지난 4년 가까운 세월 동안 이 강정마을은 와 보셨겠습니다마는 제주에서도 아주 가장 바다가 아름답게 보존이 된, 제주에서도 옛날부터 제주도민들이 일강정이라고 했을 만큼 강정이 가장 좋은 아름다운 고장이었습니다. 그런 곳에 이렇게 지금 주민들도 밖으로 많이 이사도 나가시고, 그래서 사실 거기 남아 계신 주민들은 1,500명 정도도 채 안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주 전체 인구로 따져도 아주 소수죠. 그런 분들이 유일하게 지금까지 이 군사기지 건설 반대를 위해서 아주 외롭게 싸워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제가 알기로도 아주 영육으로 다 심신으로 모두가 기력이 아주 소진돼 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제 전국적으로 많은 단체에 계시는 분들 또 사회 각계의 원로분들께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강정 주민들의 이런 군사기지 건설 반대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셔서 정말 마음 든든하고 이렇게 감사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지만 제주에서 강정 주민들만이 아니라 제주도민들이 왜 이 군사기지 건설에 반대해 왔는가, 그걸 잠깐 말씀드리면, 제주가 1948년에 벌써 3년 전에 4.3이라는 사건이 터졌었고, 그때 제주도민의 3만 명 이상이 이렇게 남녀노소를 구분하지 않고 국가가 보낸 군대에 의해서 이렇게 학살이 됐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이 있었지만 여하튼 그렇게 양민이 무차별하게 학살되었다는 사건은 이거는 국제적으로 봐도 소위 전쟁 범죄에 해당되는 제노사이드의 한 일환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것은 국가 차원에서도 두고두고 이렇게 어떤 잘못을 바로잡고 사과하고 돌아가신 분들에게 참 죄를 빌어야 될 뿐 아니라 용서를 빌어야 될 뿐 아니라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이러한 비극은 절대로 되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렇게 우리 살아있는 사람이 그것을 후손들에게 가르치고 깨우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그런 땅에 그런 이 제주의 군사기지를, 그것도 그 아주 최첨단 무기가 집결되는 그런 해군 기지를 이지스함이 들어와서 그 아주 엄청난 어떤 그 전력이 이렇게 그 집중될 수 있는 그런 기지를 이 땅에 건설한다는 것은 너무나 안 맞는 얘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이 제주 도민들이 지금까지 군사기지 건설을 반대해온 것은 단순히 제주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한국의 평화를 위한 이야기고, 또 한국만이 아니라 동아시아의 그 지금 중국, 일본, 한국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삼각 이상한 아직 그 평화를 이루지 못한 갈등 관계 속에 있는 속에서 이 제주 기지가 건설이 될 경우에 더더욱 그 동북아의 긴장이 더 확대될 텐데, 이것은 그 우리 한국의 그 평화를 위해서 또 동북아의 평화를 위해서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절대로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강정 주민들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또 우리 국민 전체에 이 제주의 해군기지가 갖는 그런 그 어떤 좀 더 폭넓은 그 시야에서의 그 성찰, 반성의 계기를 여러분들이 마련해 주시면 정말 그 지금까지의 강정 주민들의 고생이 그 보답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활약에 진심으로 기대하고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